이곳은 섬마을의 소박한 정이 살아 숨쉬는 손죽도. 섬과 육지를 잇는 다리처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특별한 섬 코디네이터를 만나러 이곳에 왔습니다. 섬 코디네이터는 섬 주민이 직접 방문객에게 섬을 안내하고 홍보하며 섬의 가치를 알리는 역할을 하는데요.
여기 한 삼십 년 손죽도에 살았어요. 아저씨가 이제 여기가 고향이고 와서 지금 어 여기 출장소에 지금 근무한 지가 올해 십칠 년 됐습니다. 이 손죽도는 지금 한 육십 가구, 그 다음에 실거주자가 한 구십 명 정도. 어르신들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각 가정에 다니면서 이제 어르신들 뭐 어떠신가 매일 이제 보-, 들여다보고 있고, 그다음에 보건소, 보건소에서 이제 보건소장님, 그다음에 이제 하시고 또 이제 저 복지관에 노인회관 거기서 이제 가서 이제 매일 모여서 계시니까 거기서 이제 함께 이제 가서 어떤가 가끔씩 또 들여다보고 또 이렇게 마을도 한 번씩 돌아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오늘 일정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오늘은 이제 지금 건강 도우미가 오셨어요.
윤희 씨의 핸드폰은 섬에서 일어나는 소식들로 늘 바쁘게 울리고 전화 한 통에 섬 전체의 일상이 이어집니다.
네네네. 그 은송이도 그렇게 갔거든요.
처음 뵀는데 딱 멋쟁이신 게 느껴지시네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중심을 꽉 잡고 있어야 돼요. <laughs> 중심을 꽉 잡고 있어야 돼요. <laughs>
오늘은 어르신들의 건강검진이 있는 날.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이 많이 사는 이 섬에 건강검진은 섬마을 분들이 한데 모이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이런 중요한 행사에는 언제나 윤희 씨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 하나 또 있다고?
귤 상자를 열어보는 윤희 씨.
그거 놔두면 그대로 놔두면은
상한 귤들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골라냅니다.
이게 지금 면사무소에서 요 노인분들 드시라고 보냈다 그러는데 이게 안 열어봐가지고 이렇게 다 썩어버렸네.
네. 음.
두 개 주지. <laughs> 이거 보고, <laughs> 이거 보고서 갖다 주려고. 도, 도. 항상 이렇게 바쁩니다.
귤을 정성스레 접시에 담아 나눠주는 일부터 건강검진을 돕기 위해 육지에서 건너온 분들의 점심 메뉴를 논의하는 일까지. 자꾸 번거로워 보이는 일 하나하나도 그녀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저 꼴랑 내가 하나 내줄게. 그거 구워 구우세요. 근데 오늘 점심에 먹을 반찬이 없다 그래서 생선 좀 주려고.
아, 그래서 지금 댁에 가시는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막 동네를 위해서 일을, 일을 막 하시면 수고스럽다는 생각은 안 하세요?
안 그래? 그렇지 않아요?
어,
뭐가 수로, 수고스러워요? 그게 더 내가 더 기쁜데.
어,
예. 수고스러울 거 없어요. <laughs> 어른들 섬기는 거 뭐.
이웃분들을 위해 일할 수 있어 그저 기쁘다는 윤희 씨. 점심 식탁에 오를 생선을 가져와 식당으로 보냅니다.
고모 이거 고모 갖다 줘.
아, 이거 갖다 주세요.
식당에. 저녁에, 아니 점심에 좀 구우라고.
점심
손님들 그 밥하는.
아,
예, 예. 예, 펜션에.
사모님 안녕하세요. 이장 사모님 안녕하세요. 소장님 사모님.
윤희 씨가 나누는 따뜻한 마음만큼 손죽도의 이웃들 역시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보살핍니다.
여행 갈 때 보겠네.
내려요.
가자, 여행. 오늘?
문을 잡으러 안 가냐 안 하냐?
서로 장난치며 티격태격하는 김이라도 보이면 손죽도의 평화를 지키는 든든한 보안관. 윤희 씨가 나서서 중재를 합니다. 그리고 그 끝은 늘 웃음으로 마무리. 마주치는 모든 사람들이 윤희 씨의 이웃이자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니는 안 찍는다, 시커매가. 네, 그래서 아우, 문이 떨어졌네. 할머니가 바람이 떨어졌는가 보다. 혼자 사시는데 약간 치매도 있고.
음, 혼자 사세요?
동네를 걷다 보면 도움이 필요한 것들이 눈에 자꾸 밟혀 걸음을 멈추게 되는 윤희 씨.
거기 계시던데. 사촌! 순아! 공부하냐? 에? 우리는 다 카페예요. 집집마다 다 카페예요.
아,
다 내 집이고.
와, 바다도 보이고.
예.
이곳 손죽도엔 가구마다 예쁜 개인 정원을 가꾸기로 유명한데요. 모든 집이 바다가 보이는 근사한 카페가 됩니다.
손죽도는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게 정원이 이쁜 섬으로 이제 유명해졌나요?
여기는 그냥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시키지 않았는데 그냥 다 그냥 집집마다 좋아해서 서로 그냥
맞아, 좋아했어. 집집마다. 저 아니, 섬의 특징이 약간 그 경쟁심 이런 게 좀 이 섬의 특징이래요.
응,
옛날부터 누가 하면
아,
응,
다 따라서 하는.
아,
그러다 보니까 꽃을 심기 시작하면 그것도 따라서 하니까.
아,
그러니까 집집마다 다 또 꽃밭을 마- 만들게 되고.
아.
뭐 이런 옛날 꽃들 그런 것들을 그래도 집집마다 엄마들이 많이 갖고 놓고 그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그랬던 것 같아요.
사과 맛있어.
근데
손죽도의 정원들은 가고 싶은 섬 가꾸기 사업을 통해 자연과 조화롭게 더 아름다워져 평화로운 쉼터가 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계셨던 분들이 뭐 백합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많이 예,
미적 감각이 되게 좋으셨나 보다.
이제 그 다 이제 그 감성들이 좀 그 심성이 그랬나 하여튼 또 여기 분들이 다른 데 섬에 사시는 분들보다 굉장히 좀 선해요. 대체적으로 좀 이렇게 온순하고 어, 나는 좀 그런 편이에요.
음.
아빠가
어.
윤희 씨가 늘 좋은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아름다운 풍경과 더불어 서로를 살뜰히 챙기고 보살펴주는 따뜻한 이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나는 캐리어도 담아가지고 오는데 가지고 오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근데 이 집 사과가 맛있어. 언니랑 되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차 잘 마셨어?
네.
글쎄요.
네.
잠시 숨을 고른 뒤 가장 중요한 업무인 동네 어르신들 가정 방문을 시작합니다.
팔천 보, 만 보.
오늘은 함께할 손죽도의 또 다른 섬 코디네이터 김혜경 선생님도 같이 합류해 더욱 든든합니다.
아, 좋은 게 아니라 힘들어. 내밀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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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늘의 미션은 건강한 생활습관 규칙 함께 읽기.
위로. 어, 위로, 아래로. 그다음에 혀를 내밀어 왼쪽으로 민다.
음.
어, 아우 잘하고 있어. 혀를 내밀어 오른쪽으로 민다. 어우 너무 잘해. 왼쪽 볼을 민다. 혀로 왼쪽 볼을 미는 거야, 언니. 여기를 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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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시원하다. 불소 치약을 이용하자.
어.
단 음식을 줄이고 담배를 피우지 말자.
어.
정기적으로 <laughs> 치과를 이용하자. 왜 웃냐?
음에 얘를 말해보시오.
함께하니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웃는 이유를 말해보시오.
찔리는 게 있지. 어, 하지 마. 됐으면 하지 마세요. 이걸 집에서 가만히 있을 때도 항상 가만히 있지 말고 항상 입을 자꾸 놀리라 이거지.
그래. 어, 이거 좋다. 이거를 해야 우리가 와사도 안 와.
어. 그렇지. 구안와사가 안 오고, 그치 언니?
이런 거 운동, 어, 구안와사가 안 오지.
어, 어, 어. 시금치 오셨네.
밥 맛있게 해서 먹어.
시금치 단골매 여기 단골집.
까르르 웃음소리를 따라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어쩌다 단골집.
내가 얻었어. 언니 두 개 먹어.
감사합니다.
와.
잘 먹을게요.
나눠 먹어야 돼.
근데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돼.
좀 더 있다가 언니 알지?
좀 며칠 있다가 익으면 먹어.
놔뒀다가 이건 이거 하고 있어 언니.
응,
놔뒀다 먹어 언니.
야, 낮에, 낮에는 열어놔.
그래, 그래. 잠궈 퍽 잠궈라.
배가 나가니까.
난 남의 이모네 가야지 이제.
벌써 두 번째 집 방문. 씩씩하고 친근하게 이름을 부릅니다.
아, 저 저번 주에 모시고 나왔어요.
어.
어,
윤희 씨의 가정 방문은 단순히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일상 속 대화를 나누며 어르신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외로움을 덜어드리는 따뜻한 시간으로 채워집니다.
엄마보다 더해.
섬생활 특성상 주민들 간의 유대와 상호 도움이 특히 중요한데요. 윤희 씨는 그 중심에서 사람들을 이어주는 역할을 유쾌하고 씩씩하게 해내고 계십니다.
네, 엄마.
나네 씨 갈게.
성함 불러주신 거 더 좋아하시죠?
좋아요, 좋아요.
되게 좋아요. 나는 이름만 불러줘 항상.
아.
근데 나도 우리 손녀들이 할머니 소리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
음.
장윤이, 장윤이. 아, 뭘 그래. 나는 지금도 장윤이. 그 전화하면 장윤이 어쩌고 어쩌고. <laughs>
아, 약간 완전 아메리칸 스타일.
예. 장윤이, 장윤이 그래. 그러니까 주위에서 다 난리야. <laughs> 인자는 그러지 마라.
어.
주무신다.
아, 주무세요?
어. 당이 높으셔가지고 그 당 항상 내가 걱정되거든.
아, 네.
그래서 당 관리를 항상 여쭤보고 항상 물어보거든.
가정 방문을 마친 윤희 씨는 다시 마을 식당으로 향해 육지에서 온 분들의 점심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나타나는 홍길동 같은 윤희 씨.
식사로 오세요, 빨리. 식당. 응. 응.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며 퇴근하는 윤희 씨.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여기가 신도시입니다.
오.
<laughs> 집이 한 채도 없었는데, 아, 나 신도시 오기 힘드네. 어?
얼마 전 손죽도에 정착한 이웃의 집에서 다 함께 저녁 식사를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신도시 여기 뭐 놔야 되는데, 어? 신도시 한번 올라오기가 힘들어. 어? 이 손죽도에서는 살 빼고 사는, 살을 요 유지시키고 사는 게 기적이라니까. 응? 생각지도 않은.
오늘 저녁 식사 풍경도 역시 특급 오션뷰.
어? 이거 기본 아닌가? <laughs> 이거
사는 날까지 오손도손 재밌게 살면 좋아.
오빠 이거 막걸리 간, 마, 간 한번 봐봐.
오손도손 함께 모여 먹는 즐거운 저녁 식사.
이거 어제 걸른 거거든요. 음.
좋아.
맛있을걸?
못 먹는 사람은 먹고.
어.
이장이 좀 드셔봐.
말 안 해도 먹을 거예요, 저거.
막걸리 안 먹습니다.
아니, 조금만 맛을, 맛을.
아니,
원래 술 담배를 안 하니까.
술 먹으면은 그 애미아비를 몰라봐서 아무나 그냥.
호박전과 함께 먹을 금자 막걸리 또한 윤희 씨가 시어머니께 직접 배워 만든 윤희표 수제 막걸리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뭐?
무슨 막걸리예요?
형님, 예, 안녕하십니까.
손죽도 금자 막걸리.
손죽도 금자 막걸리.
어, 금자 막걸리인데 이게 우리 시어머님한테 전수를 받았어요. 우리 시어머니 성함이 박금자야.
예.
네, 그래서 그, 예.
성함을 따서.
바꿔드릴까요?
금자 막걸리. 누가?
형님.
나 지금 여기 지금 지금 나 지금 저기 인기 관리 하, 해야 돼. 그리고 지금 바빠, 내 지금 바빠가지고 여기 지금 전 부치고 막걸리. 알았어, 전화할게.
아까 이야기 잠깐 들었는데 손죽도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다고 들었어요.
네.
어떻게 손죽도 오셨어요?
아, 손죽도는 이제 남편 직장 따라서 잠깐 이게 이제 왔는데 너무 좋아요. 섬이 깨끗하고 또 오염이 안 되고 또 마을 분들도 참 좋으시고 그래서 너무 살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좀 정착을 해보려고. <laughs> 네.
아. 그런 와중에 또 엄청 멋있는 포인트에 또 집을 어, 얻으셨네요.
<laughs> 그럴게요. 제가 복이 많은가 봐요. <laughs>
아.
잘하니까 사람들이 예.
따르는 것이.
음.
그러니까 우리 이장 여기 맨날 물틀러 이제 올라와요. 올라오면 여기가 정거장이야. 그냥 안 보내.
음.
커피를 한 잔 타서 준다든지 뭘 맛있는 거 사오면 또 그거에서 준다든지 이렇게 사람이 그런 정에서 그러니까 이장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거야.
어.
좋아해서 신경 엄청 써.
어.
막 뭐가 어 이장님 뭐가 바로바로 그냥
네. 내가 고향 때 고향 때
머리가 좋다니까.
음식과 웃음이 오가는 가운데 마을분들께 윤희 씨가 손죽도에서 어떤 역할을 해주고 계신지 여쭤보았습니다.
아, 이제 일단은 이렇게 후배들 좀 잘 챙겨주시고 그래서 참 정있게 하셔요. 맛있는 것도 막 <laughs> 이렇게 있으면은 항상 이렇게 챙겨주시고 감사하죠. 우리는 또 이제 외지에서 와가지고 이제 정 붙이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 이렇게 많이 이렇게 좀 감싸주시니까 감사하고 그런 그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실 것 같아요. 후배들한테 이렇게 살면서 귀감이 되고 또 모범이 되고 우리 후배들이 많이 좀 배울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분이세요. 네.
내가 일을 하려면은 부녀회가 화합이 안 되면 또 안 돼.
음.
부녀회가 적극 이끌고 같이 이렇게 나가야지. 그래서 손죽도가 잘 돼가는 거예요. 잘 돼가고 있고 앞으로 잘 될 거예요.
아, 네.
다음에 한번 더 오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같이 이렇게 좋은 사람들끼리 어울려 살면 좋지.
이사 오려고.
아, 나 이사 와야 되겠다. 신도시도. <laughs>
전라남도 여수 손죽도. 사람들 사이 유대와 도움이 무엇보다 중요한 섬 생활 속 윤희 씨는 그 중심에 늘 손을 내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일상은 섬의 풍경을 안내하는 섬 코디네이터 역할뿐만 아니라 섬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섬을 아끼고 따뜻하게 보존하며 사람들 간의 깊은 유대와 정을 만들어가며 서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섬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